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아유, 코로나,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참 이쁜 우리 답별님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. 저희들은 대구에서 왔고요. 자, 우리 오늘 무슨 날이에요? 자, 답별 잔칫날. 잔칫날 맞죠? 마음껏 즐기시고 행복하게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 답별의 대통령은 누구? 안 들려!
박서진! 박서진!
답별의 대통령 누구?
박서진!
약해요.
박서진!
한 번 더.
박서진!
예, 감사합니다. 자, 저희들은 대구 대프리카 걸스팀. 자, 소개하겠습니다. 아이고, 오징어도 있고 문어도 있고 우리 여 바다에 우리 서진 가수님 바다 사랑하시잖아요. 그래서 바다에 물고기 총동원했어요. 예, 오늘 오징어도 어, 문어, 어머 입맛대로 찍으시면 됩니다. 자, 차렷 인사.
안녕하십니까.
자, 테이블 준비 다 됐나요? 자, 세팅 다, 다 했습니다.
네.
앉으시고. 예.
그냥 놔둘 조금만.
자, 동민이 엄마. 자, 저희들이 오늘 준비한 거는요. 동민이 아버지 대화가 필요해 꽁트를 준비했습니다. 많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동민, 아니 잠깐만. 동민 엄마 오늘 오늘 밤에 동민이 없을 때 동민 아버지 오늘 주입해야 된대. 알았죠?
네!
아, 자.
덕미 아버지요! 덕미 아버지요, 오늘 덕미 늦게 온다 카던데, 예.
아이고, 그래가 우야라고, 어? 니 봉이 내 빤스 입었네.
아우마, 여자 거는 맞는 게 없어갖고, 예.
아이고, 그덕지에 꼬무들 열개진다 벗어라, 얼른, 어이?
엄마야, 그러면 여기서 다 벗을까, 예? 한 번 벗어볼까, 예?
이게 미쳤나? 벗어라, 벗어라.
뭘 벗긴 뭘 벗어야?
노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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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랑.
엄마야, 노랑, 노랑, 노랑이들.
자, 노랑 노랑. 자, 노랑 오늘 오늘 노란색.
했잖아.
동네에 늦게 온다겠어.
아유, 동미 늦게 온다 카던데, 예.
아이고, 그럼 뭐야라고 이 봐라요. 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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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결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천 명도 넘겠다. 이 봐라요. 어이? 여기서 왜라고? 어이?
아이고, 참말로, 동미 아버지요. 야, 노랑, 노랑이들도 다 압니다. 맞지? 알지?
괜찮아,
괜찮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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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, 괜찮아.
동미 아버지요 하와이 가보요 어떻든가예.
아이, 내 사마 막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더라. 너무 좋아가.
아유 동미 아버지요 아들 잘 둔 덕에 6학년 하고도 훨씬 넘어가 하와이 신혼여행 가보기 좋았잖아요. 오늘 동미 늦는다 카던데.
아이고, 아까 내한테 연락 왔다. 동미 들어온다고. 일찍 온다고.
아 그래야.
밥 먹자.
엄마 아빠 다녀왔습니다.
아이 눈치 없는 게 인간이가 와 이리 일찍 들어오노?
그럼 다시 나갈까요?
아 뭐 들어왔는데 들어왔나? 뭐 다시 나갈라 카노?
예, 알았습니다.
동, 동미 아버지야 하와, 하와이 가보요 어떻든가야? 좋았지?
그래, 좋고 말고지. 그 말하면 뭐하노?
그래 동미 <laughs> 동미 아버지요 우리 동미가 저 부산 KBS 홀에서 3년 만에 콘서트 한다 하던데 엄마하고 아빠가 돼갖고 한 가봐야 안 되겠습니까?
아이고, 내 하와이 간다고, 어? 맨날 며칠 비 안 왔는데 바다가 내 찾는다, 아이가. 이 봐라, 문어 장어들이 이 봐라, 이거. 어? 박선장 요새 우회된 거 아이가. 어? 북한자 이 봐라.
박수 주세요.
문어 장어는 다른 사람 다 잡아가 피면 왜 안 끼고, 어? 문어 장어 이 봐라, 이거. 바- 다른 사람 다 잡아가 핀다고.
박 선장, 내가 문어하고 장어 다 잡아 갚을 기다.
봐라, 이거. 나도 배, 어?
에이, 빨리 가자.
아이고 잡아가는 거 다 어디서 고마
가자. 빨리 가자. 할머니 기다린다. 얼른 가자.
아이고, 나도 얼른 아이고.
가야 돼. 콘서트 안 보고.
가자, 가자.
어?
참말로
나도 얼른 배 타러 가야 된다고.
아이고 참뭐 또 동미 아버 엄마
엄마. 파도야 파도야 치지를 마라.
울어버지
배 나가신다.
아유 동미 아버지는 아들보다 바다가 먼저지.
아이고, 그래, 내가 배 타마 인자 안 울 끼다. 이렇게 어? 잘난 아들 놔두고 바닷물도 인자 봐 짭지 않고 싱겁을 질기다 이때까지 짜봤는데 어? 저리 잘난 아들 놔두고 내가 이제 울지도 안 하고 음악만 내 우리 아들 음악만 틀어놓고 어? 웃을 끼다. 그래야 우리 아들 인생에 꽃이 필 거 알겠나?
맞지?
어?
그러면 엄마 아빠 내가 노래 한번 불러볼까?
그래 한번 해봐라
그래 한번 해봐라 이어서
어?
해봐라
어?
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?
됐다
예? 됐다 가자!
가자.
아랫배 힘 단단히 주시고 소리 한번 크게 질러!
소리 질러!
꽃이 핍니다. 대프리카 걸스 최고!
네, 아유 고생하셨습니다. 예. 야 이렇게 또 <laughs> 저기 예. 우리 누나 왜 이렇게 연기 엄청 아, 하지 말고 그것 좀 제발 좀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. 내가 그럼 못 물어보잖아. 예, 자, 어 연기 되게 잘하죠. 어 찰지게 우리 소개 소개 좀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대구 답별 한이장입니다.
어, 어 이렇게 인사할 때는 되게 정상적인 사람 같은데 갑자기 사람들이 여기 올라오면 다 바뀌는 것 같아요.
오늘 정신줄 놓고 왔습니다.
아 그래요. 어떻게 준비는 많이 하셨던 거예요 이렇게?
준비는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합이 좋았습니다.
예. 아주 좋아요.
예, 내 생각에
몇, 몇 등 예상합니까?
1등!
아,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요?
네!
아유, 목소리도 뭐 기차 화통 삶아 먹은 줄 알았어. 예, 엄청 우렁차고. 아빠 어디 있어, 아빠, 우리 아빠.
아빠
예, 아빠, 아빠. 아유. 예, 아니.
와 이래 놓
여기 아빠가 왜 이렇게 수줍어? 예, 인사 한번 해주있어.
안녕하십니까.
예.
대구의 성은 백합니다.
성은 배가, 배.
안 떨어지라고 백복달.
아, 배꽃달. 아. <laughs> 저기, 예, 아유, 예, 더 안 물어봤어요.
얌은 얌은 배가.
예. 저, 저기, 저기 왜 부끄러우세요? 어떻게 잘한 것 같아요?
너무 시간이 없었어요. 만날 시간이 각자.
동미 아버지요 잘했다 캐라고만 에이구, 잘했다 우리 이만하마 에이구 잘했지
아, 예.
근데 근데요 우리 마누라가 멋진 사람이라 잘 구했지요.
지금
어우, 요 괜히 사이에 껴가지고, 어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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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.
여 아들도 있습니다.
예, 에?
아들도 있다고요.
아들 어디 있어, 아들.
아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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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네 아들
아들 어디 있어? 아, 아, 맞다, 아들. <laughs> 저 아들. 우리 엄마랑 이름 똑같아, 은숙이 누나.
예? 예.
소개 한번 해주세요.
예, 대구의 경북 성주에 참외 농사 짓는 연지꼰지입니다.
아, 참외. 성주가 또 참외가 유명하잖아요. 어떻게 농사 잘 됐습니까?
제가 농사를 짓는 건 아닌데 성주 참외 농- 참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제일 정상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. 예. 아, 그래요. 예. 저기 그리고 예.
제가 정상입니다.
잠깐만요. <laughs> 저기 그래도 여기 오셨으니까 마지막이니까 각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들어볼게요. 또 <laughs> 오징어 이거 근데 되게 예쁜 오징어다. 귀엽게 쓰셨으니까 원래 여기부터 예.
네, 자 반갑습니다. 저는 대구 답별 장구를 너무나 사랑하는 이소리라고 합니다.
항상 건강하세요.
예, 우리 손희 누님. 자, 괜찮으신 거죠?
예.
힘들어 보이세요?
힘 안 들어, 예.
아, 그래요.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예?
소개.
저는 대구에 지, 어려, 어령 지민이 할매입니다.
아이고요, 예. 이게 또 얘기하기가 또 이제 긴장돼서 그래. 긴장되죠, 또. 저기 또 서진왕자님 보고 있으니까.
예. 가수님 앞에서 벌벌 떨리셔서 말을 못하겠네요.
아, 그래요. 그럴 것 같아. <laughs> 누님, 예, 소개 좀.
반갑습니다. 저는 비타민입니다.
아이, 그래요. 비타민. 아, <laughs> 어, 어, 오징어가 색깔이 아주 현란하고요. 우리 여기, 우리, 여기 문어인가요, 누님? 예, 소개 좀.
대구의 답별 애플공주입니다.
이렇게 소, 아, 외쳐 또 사람을. 자, 우리 다음 누님.
안녕하세요. 대구 답별 이뻐요입니다. 예, 어, 제 닉은 어, 가수님 볼 때마다 이뻐요 소리가 먼저 나와서 이뻐요로 짓게 되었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그래요. 우리 가수님 볼 때마다 이뻐요 라는 소리가 나와서 그렇고. 아이고, 예. 오징어네요. 제가 오징어 진짜 좋아하거든요. 소개 좀 해주시죠.
네, 대구 농공에서 온 안나, 남숙입니다.
아이, 그래요. 예. 본인이 원해서 오징어 역할 하신 거예요?
아니요.
그렇죠. 누가 시켰겠죠. 예. 저기 가운데 있는 누나가 시켰을 것 같고, 우리 또, 야, 이 현수막, 어, <laughs> 누님 소개 좀. 마이크 들고 있어 또. 언제 또 들고 있어? 예, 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대구 답별 원철대기입니다.
아, <laughs> 그래요. 예. 이렇게 같이 해보니까 어떠세요? 오랜만에 또 이렇게 정모 와보시니까.
글쎄 3년 만이잖아, 그지요? 정모할 때마다 왔기 때문에 별로 뭐 오랜만은 아닌 것 같아요. 3년이나 세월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그래서 정모단이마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음.
저 가수님 아빠 친구 역할입니다.
가수님 아빠 친구. 예, 누가 봐도 그렇게 또 조끼부터 예, 마이크 좀 줘주시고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여기 또 이거는 무슨 뭐 망둥어예요, 뭐예요, 이거는?
보고요, 보고.
복어, 복어.
보고.
자, 소개 좀.
네, 안녕하세요. 대구 답별 오성입니다.
네, 아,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정말 애쓰셔가지고 준비한 무대예요.
반갑습니다.
여러분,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자, 우리 고생하신 모든 우리 각 지역 답별님들께 감사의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죠. 네, 아, 조심히. 예.